친구들 안녕. 희망반 선생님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몇 더하기 몇은 십몇이 될까? 한 자릿수의 덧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생님이 칠 더하기 육을 덧셈식을 놓아 보았습니다. 이 숫자만큼 여기 위에 칸을 채워줄 거예요. 자, 여기 맨 한 줄은 몇 칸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은 십. 위에는 열 칸 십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. 자, 칠은 몇 개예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자, 칠은 일곱 개 놓았고요. 다음에 이번에는 육을 몇 개를 놔야 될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육은 여섯. 자, 모두 더하면 몇 개일까요? 자, 위에 칸을 채워줘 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일곱 개랑 세 개랑 만나서 십이 되었고요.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셋은 십삼이 되겠죠? 자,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문제는 팔 더하기 칠이 되겠습니다. 팔은 몇 개일까요? 맞아요. 여덟 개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칠은 몇 개일까요? 맞아요. 일곱 개가 되겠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팔 더하기 칠. 자, 여덟 개, 일곱 개인데, 자, 여덟 개를 십이 되도록 채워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여덟 개랑 두 개가 만나니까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. 답은 십오가 되겠죠? 자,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한 자릿수의 덧셈 몇 더하기 몇은 십 몇이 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. 우리 친구들 기억을 해야 될 것은 팔 더하기 칠에서 팔이 총 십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, 둘, 두 개가 더 같고요. 일곱 개에서 하나, 두 개가 빠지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남았죠. 자, 그래서 답은 십오라는 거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